과거에 뭐 7, 80년대에는 여기는 거의 뭐 사람 머리밖에 안 보일 정도로, 예, 그럴 정도로 붐볐다고 해요. 여기도 이제 많이 젊어졌고요. 어떤 뭐 새로운 뭐 창업이나 뭐 사업을 저희도 계속 뭐 지원을 이제 할 생각이 있고요. 들순대로 막 젊은, 예, 거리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뭐 어르신들은 막걸리 한 잔 드시러 오시고, 뭐 젊은 친구들은 뭐 커피 한 잔 먹으러 오고. 이번에 낭만시장 컨셉도 복고, 그런 추억, 향수 그런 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.
뭐 공예도 그렇고 먹거리도 그렇고 볼거리가 많구나 하는 것들을 좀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.
그래서 옛날의 추억을 잠깐이라도 즐길 수 있는 그런 메뉴들을 구성을 해놨습니다. 아마 좋은 볼거리, 놀거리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많이 찾아주셔서 저희 낭만시장에서 낭만과 추억을 만끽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